자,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것은 제가 최근에 생일이 있었는데 제가 술을 좋아하다 보니까 친구들이 술을 많이 보내줬더라고요. 술이 어떻게 배송이 돼? 라고 하실 분들도 있는데 전통주들은 배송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나라의 술을 소개하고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촬영일 기준으로는 설날이 얼마 안 남아서 저렴하게 판매하고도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구매해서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편집하고 올라가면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요. 오늘 많은 술들을 리뷰를 해볼 건데 첫 번째 나올 술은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비교해보고 tasting을 할 때 도수가 낮은 거에서 높은 걸로 올라가거나 당도가 낮은 거에서 당도가 높은 걸로 올라가는 경우가 많은데 그냥 도수 높은 거 먼저 먹으려고요. 첫 번째 화요입니다. 화요는 한국의 증류식 소주이고요. 불화자와 존귀할 요자를 써서 화요라고 합니다. 전통 도자기 명가인 광주요에서 여주쌀로 만들어서 국내산 쌀 100% 쌀 소주이고요. 도수는 40도, 500ml에 2에서 3만원대 정도 하는 그런 술입니다. 제조 방식은 감압 증류를 한 후에 온기 숙성을 하는데 감압 방식은 증류 방식인데 상압 증류와 감압 증류가 존재합니다. 상압 증류는 대기압과 같은 높은 압력을 사용해서 78도 이상의 고온에서 증발을 시켜서 만드는 증류 방식이고요. 감압 방식은 반대로 비교적 저온에서 40도에서 증발을 시켜서 증류를 하는 방식입니다. 어떠한 차이가 있냐면 상압 방식은 본연의 향이 살아있는 하지만 날카로운 듯한 그런 맛이 나는 게 특징이고요. 감압 방식은 비교적 원재료의 향은 많이 묻히지만 부드러운 그런 풍미를 가질 수 있는 게 감압 증류의 방식입니다. 감압 증류를 한 거 이외에도 온기 숙성을 6개월 동안 하는데 온기 숙성을 하면은 조금 더 부드러운 풍미가 느껴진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증류식 소주입니다. 마셔볼게요. 먼저 색은 우리가 아는 소주 색깔, 투명한 색깔이고요. 향은 달달하고 고소한 쌀향이 납니다. 너무 좋은데요? airing이 좀 된 상태인데 따고 나서 바로 먹으면 알코올이 튈 수는 있습니다. 근데 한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만 airing을 시켜주시면 꽤나 부드럽고 고소하고 달달한 쌀향이 진하게 올라옵니다. 마셔볼게요. 아, 그리고 잘못 말했는데 40도가 아니라 41도네요. 그래서 41입니다. 이 정도는 다들 아시겠죠? 워낙 유명한 술이다 보니까 일단 굉장히 부드러워요. 근데 이 부드럽다가 17도 소주 이런 부드러움이 아니라 40도에 비해서 부드럽습니다. 달달한 그런 맛이 나다가 뒤에 은은하게 쌀향이 기분 좋게 납니다. 일단 쌀향이 지배적이고 시원하고 화사한 향이 그런 과일향 같은 게 납니다. 굉장히 매력적인 술이에요. 맛있네요. 다음은 려입니다. 이 술도 뭐 할 말이 많긴 한데 우선 증류식 소주이고요. 도수는 40도 375ml입니다. 가격은 3에서 4만원대 하는데 여주의 쌀과 고구마로 만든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거는 고구마만 들어간 고구마 증류 소주입니다. 국순당에서 만들어지고요. 아까 화요랑 다른 게 려는 상압 증류 방식을 하고요. 그래서 더 복합적인 향이 느껴진다고 하고요. 온기 숙성을 해서 비교적 부드러운 풍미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375ml 용량에 3, 4만원대면 그렇게 저렴한 편은 아니죠. 마셔볼게요. 고구마 소주가 궁금해서 한번 구매해본 술인데요. 한번 마셔볼게요.
무슨 곡물의 향은 나긴 하는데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뭔가 풀떼기 같은 향 조금 많이 나고요. 한약맛? 그런 맛이 납니다. 제 취향은 아니에요. 쌀이랑 고구마랑 섞어서 만든 것도 있는데 이걸 먹고 별로 궁금해지진 않았습니다. 375ml인데 아직까지 이 정도 비었으면 화요보다도 먼저 샀거든요. 화요랑 이거는 제 개인 돈으로 샀습니다. 선물 받은 건 아니에요. 병은 이쁘네요. 다음은 예전에 같이 일하던 곳의 매니저님이 사준 술이고요. 저도 처음 먹어보는 거라서 기대가 좀 되네요. 문배술 같은 경우는 전통주로 들어가고요. 전통주에서 증류식 소주인 그런 술입니다. 도수는 40도이고 700ml 용량에 3만원대 가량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보틀로는 문배술 40 용상이라는 제품인데 왜 용상인가 했는데 이쪽 부분에 용각이 그려져 있습니다. 문배주의 이름의 뜻은 왜 이름이 문배술이냐면 문배는 야생배의 일종이라고 하는데 그 문배 향이 나서 문배술이라고 합니다. 그 문배가 들어가진 않았다고 해요. 원래는 평양에서 만들던 술인데 안타까운 현실로 지금은 내려와서 만들고 있는 그런 술이고요. 국가무형문화재 제81-1호에 지정되었다고 합니다. 궁금하니까 빨리 마셔볼게요. 뚜껑은 인조 코르크인 것 같네요. 방금 따서 알코올이 좀 찌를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한번 향부터 맡아볼게요. 오, 뭔가 막 진한 향이 나요. 그냥 일반 소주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뭔가 이게 문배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와, 이거 대박이다. 뭔가 화사하고 달달한 향기가 납니다. 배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달달하고 화사한 향이고요. 빨리 마셔볼게요. 화사한 과일 맛도 나는데 향과는 달리 맛에서는 화사한 과일보다는 아이스크림 뽕따 같은 그런 소다 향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방금 따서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둥글둥글하게 부드럽게 목 넘김이 들어갑니다. 오, 이거 진짜 맛있다. 이것도 화요만큼 자주 사 먹을 것 같은데요? 화요랑은 조금 결이 다르긴 한데 둘 다 굉장히 맛있습니다. 아까는 고소한 곡물의 단맛이었다면 아이스크림 뽕따에 살짝 그 과일향이 추가된 느낌입니다. 이거는 진짜 향을 잘 못 느끼시는 분들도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맛입니다. 향이 되게 진하다. 딱히 넣은 게 없는데 역시 무형문화재입니다. 맛있네요. 다음 술은 천안 호두주입니다. 이 호두주는 많이 눈에 익죠? 메가쇼 후기에서도 다뤘었고 쇼츠로도 제작해서 제 인스타 계정에서 릴스로 많은 관심을 받았던 그런 술입니다. 아껴 먹고 있었는데 오랜만에 또 먹고 싶어서 가져온 것도 있고요. 국내에 맛있는 이런 술도 있다 라고 하면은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신 게 있어서 그런 걸 좀 정리하고자 가져온 것도 있습니다. 일단 먼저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증류식 소주에 호두가 첨가된 일반 증류주이고요. 색이 일반 증류식 소주와 다른 거는 온기 숙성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크통 숙성을 살짝 오크통을 입힌 그런 술이기 때문에 색상이 이렇게 위스키와 비슷한 색상을 띠고 있습니다. 도수는 40도가 아니라 살짝 아쉬운 36도이고요. 500ml 용량에 제가 구입했을 때는 56,000원 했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저번에 질문을 많이 하셨던 그런 내용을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저번 영상에서 정제수, 곡물 주정, 호두가 들어갔다고 했는데 여기서 곡물 주정 때문에 많은 분들이 주정은 일반 종류주가 아니라 희석식 소주가 아니냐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 천안 호두주는 흔히 희석식 소주에 들어가는 저가형 주정이 아니라 천안쌀로 빚어서 발효한 발효주를 증류해서 만든 주정이라고 합니다. 희석식 소주에 들어가는 주정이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또 한 가지, 어디서 사냐는 질문이 좀 많았는데요. 제 유튜브 채널에 들어오시면 링크가 하나 달려 있습니다. 그 링크는 제 인스타 아이디에 연결되는 링크고요. 저희 인스타에 들어오셔서 DM에 남겨주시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양조장 대표님께서 생산 물량이 많지 않아서 많은 물량의 판매가 불가하다는 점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이제 긴 말 그만하고 마셔볼게요. 일단 먼저 향부터 맡아보자면 달달한 곡물의 향과 호두향이 납니다. 약간의 나무 향과 바닐라 향이 나는 것 같고요. 마셔볼게요. 부드러운 목넘김을 갖고 있습니다. 도수를 모르고 마시면 36도라는 걸 모를 정도로 부드러운 풍미를 갖고 있고요. 저는 이 술을 빗대어서 얘기하면 호두마루라고 많이 얘기를 합니다. 아이스크림 호두마루랑 비슷한 맛을 갖고 있어요. 마지막 그 피니시에 진짜 호두를 씹었을 때 날 것 같은 그런 맛이 납니다. 굉장히 맛있어요. 참고로 광고 아닙니다. 저 이거 구매할 때도 시음을 해보고 구매를 했는데 옆에서 같이 시음하시던 분들도 맛있다고 하셨어요. 맛만큼은 인증된 그런 술입니다. 맛있네요. 다음 술은